네, 저는 읽은 본문을 중심으로 세상의 소금과 빛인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었으면 합니다. 오늘이 저희 핀칠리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진 지 구 년째 되는 창립 기념주일입니다. 어떤 성도님은 교회가 창립되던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오일부터 교회 출석을 시작했고요. 어떤 성도님은 일 년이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어, 교회 출석을 시작했고, 어떤 성도님은 삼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어, 그리고 각자가 이 교회에 출석했던 시점은 조금씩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침에 제가, 어, 올리랑 저, 제가 교회를 같이 옵니다. 그러면서 올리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오늘이 제가 우리 교회에 온 지 딱 일 년째 되는 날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저희 교회가 창립주일을 맞이하던 작년 이때에 이 친구가 저희 교회를 찾아온 겁니다. 마음 한편으로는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많이. 왜 부담스러운지 여러분이 아실 것 같은데 많이 부담스러웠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일 년이 되었다라고 하니까 야, 벌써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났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각자가 교회에 몸담았던 시점은 다를 수 있지만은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어지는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근데 첫째는 뭐냐? 아, 핀칠리 교회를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이 교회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왜 이 교회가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느냐? 이 교회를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우리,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 인도하신 분 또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나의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인도하심과 섭리 가운데 내가 이 교회의 예배의 예배자가 되었고 멤버가 되어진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 교회 공동체의 예배와 섬김과 기도와 선교와 전도, 교제를 통하여서 영광 받으신다라는 겁니다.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신앙 고백은 우리가 교회를 사랑해야 되는 진정한 이유가 되어집니다. 네, 창립주일을 맞아서 다시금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지난주 창립주일, 어, 설교 주제를 뭘로 해야 될지 좀 새벽 기도회 때 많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질문해 보기도 하-, 하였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지난 구 년 동안 얼마나 수고하고 애썼는지, 즉 우리에게 초점을 맞춘 설교보다 우리가 참 많이 애쓴 거 제가 알아요. 청건 집사님, 캠브리지에서 오늘 차가 막히네요. 그러면 운전자의 마음이 아주 불안합니다. 내가 해야 될 게 있는데. 근데 대부분의 성도들이 교회를 그렇게 섬겼다라는 걸 제가 알거든요.
그런데 이런 우리에게 초점을 맞춘 설교보다, 과거에 초점을 맞춘 설교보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교회가 어떤 의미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구 년 동안 바른 길을 걸어왔는지 냉정하게 진단할 수 있고요. 앞으로 우리가 품어야 되는 비전이 무엇인지도 명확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칭찬해 줬다고, 내가 내 지난 과거를 보면서 보람을 느낀다고 내가 바른 길을 걸어왔다고 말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발라야지 내가 걸어왔던 길이 올바른 것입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마태복음 오 장을 설교 본문으로 잡게 되었는데요. 마태복음 오 장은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무리들에게 가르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듣는 군중들의 정체성을 다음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만약 우리가 예수님께, 예수님, 나는 과연 어떤 존재입니까? 라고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뭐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나는 이것도 할 수 없는데 나는 과연 어떤 존재입니까? 근데 이 질문에 예수님의 대답은 명확, 명확합니다. 예수님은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의 너희는 한 개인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 여러 명이 포함되어진 교회 공동체까지 의미하게 되어집니다. 당시 예수님 앞에서 말씀을 듣는 무리들은 경제적으로 가난하고 뭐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아주 없는 어, 낮은 계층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들을 향하여서 충격적이죠. 너희가 진짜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가 진짜 세상의 빛이다라는 겁니다. 소금과 빛은 인간 사회를 지탱하는 필수품입니다. 세상을 건강하게 지탱하기 위해서 유능한 통치자가 필요하죠. 어, 지혜로운 학자가 필요하죠. 아니면 정직한 기업인이 필요하기도 하죠. 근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세상을 지탱하는 진정한 빛과 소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교회 공동체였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갈수록 교회의 존재적인 의미가 의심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질이 더 뭐 과학이 발달하니까 불신자들 중에는 더 이상 교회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얘기도 하기도 하고요. 믿는 크리스찬들 중에서도 교회 공동체가 과거만큼 중요하지 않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 인터넷 설교가 많죠. 얼마나 은혜스러운 인터넷 설교, 인터넷 찬양, 인터넷 세미나, 인터넷 간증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교회가 과거만큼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교회는 크리스찬들만이 아니라 안 믿는 세상에게도 빛과 소금만큼 중요합니다. 세상에 모든 소금이 사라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빛이 사라진다면 어떻게 되어지겠습니까? 근데 그날이 올 것입니다.
언젠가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이 땅에 있는 신실한 하나님의 교회들은 모두가 다 재림의 영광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로 올라갈 것입니다. 이 땅에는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가 하나도 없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세상은 어떠한 모습이 되어지느냐? 세상은 필요 없다라고 해서 교회가 다 사라졌는데 그 이후의 세상은 어떻게 되어지느냐? 끝없는 고통과 미움과 분열과 다툼으로 종말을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때 사람들은 아, 정말 세상을 지탱하였던 빛과 소금이 하나님의 교회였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세상의 빛이고 세상의 소금이다라고 선포를 하면서 맛을 잃은 소금을 경고하십니다. 세상을 향해 빛을 비추지 못하는 모습을 경고를 하십니다. 근데 이들은 살았다라는 이름은 가졌지만 실제로는 죽은 교회와도 같기 때문이죠. 죽은 교회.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의 소금으로서의 교회는 어떤 모습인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세상의 빛으로서의 교회는 어떤 모습인가? 이 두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 세상의 소금이 되는 교회 공동체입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예수님 당시 소금은 어, 생선 또는 고기의 부패를 막는 필수품이었기 때문에 화폐만큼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노미, 로마 군인들의 월급을 보통 셀로디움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였는데 이 단어의 어원이 솔트에서 나왔다라고 합니다. 로마 군인들에게 월급을 때로는 소금으로 줬습니다. 이 소금을 주면은 다른 물건을 살 수 있었기 때문에, 아니면은 소금의 소금값을 기추, 기준으로 월급을 제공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즉, 어, 얼마만큼의 월급을 주어야 되는지를 결정하는 기준이 소금이었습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잡은 물고기의 신선도를 유지해야 되는 유대인들에게 소금은 화폐만큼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믿는 무리들을 소금에 비유한 것은 부패를 막는 그 기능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명은 뭐냐? 죄와 욕심과 이기심과 미움과 분열로서 점점 더 썩어가는 이 세상의 부패를 막는 소금의 역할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우리의 역할이고 교회 공동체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금의 모습을 아주 쉽게 설명하는 것이 성 프란시스코의 기도입니다.
이게 소금의 모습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님, 저를 당신의 도구로 써주소서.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겠죠. 그러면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심이 있는 곳에 믿음을, 그릇됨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오는 자 되게 하소서. 이게 소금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죄성을 가진 인간의 모임에는 언제나 부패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인들이 모인 교도소 안에만 부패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아주 어린 어린아이들이 모인 널서리에도 부패함이 있어요. 이 아이들이 깨끗할 것 같죠? 아이들이 모인 장소에도 부패함이 있고요. 어, 심지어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 열두 제자들 안에도 부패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미움이 있는 장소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사랑을 조성합니다. 미움이 가득한 장소였는데 그 사람이 들어가니까 사랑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더 큰 미움을 조성합니다. 어떤 사람은 다툼과 분열이 있는 곳에 용서와 화합을 가져오는데 어떤 사람은 더 큰 다툼과 분열을 가져옵니다. 누군가가 들어가면 다툼이 있었던 장소가 화합이 되어지죠. 이해로 가죠. 근데 누군가가 들어오면 더 분열이 되어져 버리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정욕과 거짓이 가득한 곳에 거룩과 정직을 갖고 옵니다. 누군 그, 그 사람을 보면서 아, 우리도 정직하게 살아야지, 거룩하게 살아야지 하는데 어떤 사람은 더 큰 부패함을 가져오게 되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하지만은 어떤 사람은 부패를 더 심각하게 만듭니다. 일 빼기 일은 영이지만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되는 원리인 것입니다. 그럼 나는 어떠한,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죠. 성 프란시스코의 기도는 소금의 역할을 위해서 다음의 간구를 이어갑니다. 이어지는 기도 제목인데요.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옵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기를 버리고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고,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는 그 사람이 부패를 막는 세상의 소금입니다. 그 사람이 있으면요, 그곳에 가득했던 미움이 조금이라도 희소가 되어져요. 그런 사람이 있으면요, 뭐 다툼이 있었던 그런 곳에 뭔가 다른 물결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근데 반대로 내가 먼저 위로를 받아야 되고, 내가 먼저 이해를 받아야 되고, 내가 먼저 사랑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게 되어지면은 문제가 더 심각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부패를 막느냐 아니면 악화시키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있습니다. 근데 그 매개체가 뭐냐? 좀 설교를 좀 쉽게 하고 싶었어요. 그냥 추상적이 아니라 나로 인하여서 그곳의 부패를 막느냐 아니면 더 악화시키냐를 어, 결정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뭐냐? 언어입니다. 내가 어떤 언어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더 악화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화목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 말에 소금의 맛을 내라라고 권면을 합니다. 소금처럼 맛을 내보라라고. 골로새서 사 장 육 절인데요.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낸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미움 있는 곳에 사랑의 말을 하면은 미움의 쓴맛이 사라지면서 모두를 행복하게 만드는 단맛이 나게 되어집니다. 미움이 굉장히 쓴맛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자리에 있고 싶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곳에 내가 사랑의 말을 하면은 쓴맛이 사라지면서 단맛이 나요. 그 모임 안에 단맛이 나요. 단맛. 불평이 있는 곳에 감사의 말을 사용하면은 불평의 쓴맛이 사라지면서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단맛이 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지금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참 중요한 기준이 뭐냐? 사실은 언어예요. 언어예요. 언어. 내가 얼마나 뭔가 지금 뭘 하고 있느냐. 그거 중요해요. 근데 그러면서 말을 막 거친 쓴 언어를 사용하고 있으면 이게 더 어려운 것이죠. 어려운 거. 그래서 우리가 성도들 꼭 늘 반복하는 얘기입니다. 믿음의 언어를 쓰세요. 소망의 언어를 쓰세요. 믿음, 그리고 사랑의 언어를 쓰십시오. 정직의 언어를 쓰십시오. 거룩의 언어를 쓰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소금, 소금 중에는 불순물이 많이 섞여서 짠맛을 내지 못하는 소금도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소금을 바닷물을 가두고 난 후에 뜨거운 햇볕에 수분을 증발시켜서 소금을 만듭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소금을 바닷물로 만들지 않고 사해 바다에서 소금을 만들었습니다. 사해 바다가 일반 바다보다 염분의 농도가 여덟 배에서 열 배까지 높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저희 교회 청년부들과 함께 요르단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사해 바다를 갔습니다. 근데 바닷가 그 해변가를 보시게 되어지면은 저런 소금 기둥들이 너무 많아요.
맛을 보면요, 너무 짜요. 너무 짜. 너무 짜. 그래서 유대인들은 저 사해바다의 소금 덩어리를 가지고 소금을 만들었는데 문제는 뭐냐? 이 사해바다의 소금은 석, 어, 찌꺼기가 많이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많이 섞여 있고요. 석회질이 섞여 있고요. 풀 찌꺼기들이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대로 방치를, 방치를 하게 되어지면은 습기 때문에 염분이 사라지게 되어집니다. 외형은 소금인데 짠맛이 조금도 나지 않는 소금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오 절은 이런 소금을 가리켜서 이렇게 경고를 하죠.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그러니까 사람이 나를 버리는 것보다 진짜 무서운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이 진짜 무서운 겁니다. 사람이 나를 버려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면 내 인생은 다르게 흘러갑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주지 않으시면은 내 인생은 진짜 끝없는 어, 밑바닥과 밑바닥으로 떨어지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소금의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 이런 우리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안타까움은 뭐냐? 교회 공동체가 그 소금의 맛을 잃어버리는 데 있는 겁니다. 우리는 뭐 돈을 잃어버리고 건강을 잃어버리고 이게 안타깝죠. 하나님의 진정한 안타까움은 뭐냐? 맛이 안 나는 거예요. 맛이. 맛이. 짠맛이 안 나는 거죠. 안 나는. 돈을 짜게 쓴다는 얘기 아닌 거 아시죠? <laughs> 짠맛이 안 나는 거예요. 세상이 과거보다 더 성적으로 타락하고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뭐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타락한 것이 죄의 유혹이 과거보다 더 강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제가 보았을 때는 우리가 세상의 소금으로서의 맛을 과거보다 잃어버렸기 때문인 것 같아요. 소금의 맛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갈라디아서는 소금의 맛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찌꺼기를 다음과 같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냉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런 육체의 찌꺼기들이 성령께서 내 안에 열매 맺게 하시는 것을 방해하죠. 소금의 능력을 잃어버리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우리가 세상의 소금입니다. 세상의 소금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능력을 이미 가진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어, 조금 못할 수 있죠. 그러나 본질은 내가 세상의 소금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로 인해 우리가 속한 장소는 조금이라도 행복한 맛이 나는 장소가 되어야 됩니다. 세상 살맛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러나 나로 인하여서 조금이라도 세상 살 맛이 나는 그런 곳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우리가 속한 지역이 조금이라도 행복한 맛이 나는 그런 장소가 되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기쁨이죠. 그래서 만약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있다면은 그 일들은 계속해서 지속이 되어져 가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것은 세상의 빛이 되는 교회입니다. 우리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무리를 향하여 두 번째로 세상의 빛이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정체성이고 교회의, 어, 감당해야 되는 사명입니다. 우리, 우리는 착한 행실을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우리는, 어, 노력해야 되죠. 십팔 세기 미국의 정치가이자 발명가인 벤자민 프랭클린이 자기가 사는 필라델피아 주민들을 위하여서 뭔가 좋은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집 앞에 예쁜 선반을 만들고 난 후에 그 안에다가 등불을 켜서 매일 저녁마다 올려놓았습니다. 그 시대는 현대와 같은, 어, 가로등이 없어, 없었습니다. 가로등이 없었기 때문에 집 앞에다가 등불을 항상 올려놓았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등불을 가족을 위해서 집 안에서 사용하는 용도로 생각했기 때문에 돈을 주고 산 등불을 집 밖에 두는 것을 낭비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내가 돈을 주고 등불을 샀는데 이걸 왜 밖에 놔둬놓느냐라는 것이죠. 근데 한 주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면서 사람, 사람들이 뭔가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집 앞에 있는 등불로 인하여서 사람들은 어두운 밤거리를 다니면서도 넘어지지 않게 되었고요. 멀리서도 저 등불을 빛을 보면서 자신의 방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지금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무엇보다 거리를 밝히는 빛 때문에 밤거리의 범죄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이러면서 집 밖에 등불을 놓는 사람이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더 생겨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것이 필라델피아의 가로등, 가로등이 대중화되어지는 좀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나의 작은 선행이 어두운 세상 전체를 구하는 데는 역부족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작은 선행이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어지고 도움이 되어집니다. 누군가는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이 작은 빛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 저희 교회가 매주 수요일 푸드뱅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수요일 오전에 되어지면은 피터라고 하는 영국 교회 성도님과 함께 저희 아래층에 보게 되어지면은 알디와 세인즈버리 슈퍼마켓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 손님들이 기증, 그러니까 도네이션을 한 음식들을 collec, 어, collect, 수거를 합니다. 제가 늘 먼저. 어, 근데 알디와 세인즈버리 출입구를 보면은 음식을 기부할 수 있는 박스가 있습니다. 근데 눈여겨보십시오. 보면은 세인즈버리, 어, 기부한 박스에는 보통 뭐 파스타라든지 뭐 캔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밀가루 등의 음식들이 늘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이 있으면은 그걸 또 가져가고 비워 놓는 겁니다. 제가 늘 확인을 하거든요. 음식들이 늘 가득히 있어요. 그런데 알디에 수거하면은 물건들이 거의 없어요. 알디의 도네이션 박스에는 물건들이 거의 없습니다. 어쩌면은 알디를 이용하는 손님들이 세인즈버리를 이용하는 손님보다 경제적으로 가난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근데 좀 시간이 지나면서 아, 이것만이 진짜 이유는 아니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이유가 뭐냐? 세인즈버리 수거함에 쌓여진 물건들을 보면은 저도 작은 음식이라도 도네이션하고 싶은 충동이 생깁니다. 막 사람들이 해놓은 것을 보면은 야, 나라도, 나도, 나도 도와야 되겠다라는 마음에 동기부여가 되어집니다. 근데 반대로 텅 비어있는 알디 수거함을 보면은 동참하고 싶은 의욕이 전혀 생기질 않습니다. 한 사람이 참 중요하죠. 한 사람의 기도가 중요하고, 한 사람의 충성이 중요하고, 한 사람의 선행이 중요하고, 한 사람의 순결함이 중요합니다. 이 작은 불이 큰 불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이 택한 그 한 사람의 빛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기 도시락을 포기한 어린아이의 희생에서부터 오병이어의 기적이 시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한 단어, 한 사람이라는 단어를 한 교회로 한번 바꾸어 보시길 바랍니다. 한 교회의 선행이 중요하고, 한 교회의 기도가 중요하고, 한 교회의 충성이 중요하고, 한 교회의 순결함이 중요합니다. 네, 그 한 교회가 또 다른 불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새벽 예배 때 성도님들이 많이 피곤하신가 봐요. 주님께서 저를 독대를 많이 하십니다. 주님과 저만 이렇게 좀 있게 되어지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늦게 와서 저를 보시는 분 아시, 보면 알겠지만은 저는 참 열심히 기도합니다. 제가 혼자 있어도 저는 열심히 기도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제가 남보다 신실해서가 아닙니다. 제 안에 뭐가 있기 때문인 줄 아십니까? 한 사람의 헌신이 중요하다는 걸 믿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의 기도가 중요하다라는 것. 때로는 한 사람의 기도가 이 온 땅을 바꾸어내는 하나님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저는 근데 사실은 이건 뭐 저를 예를 들은 건데 저만 그렇게 사는 우리 교회를 섬긴 건 아닙니다. 저희 교회에 있는 성도님 대다수가 내가 마지막에 남는 한 사람이 되겠다고 충성한 거였어요. 저희가 창립 구 년입니다. 구 년의 시간을 돌아보면 우리가 크게 뭐 대단하게 한 것도 없어요. 뭐 우리가 뭐 이렇게 뭐 크게 부흥하고 뭐 그랬습니까? 어려운 상황은 여전히 반복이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이어져 올 수 있었던 것은 나는 남으리라, 나는 충성하리라, 내가 마지막 남는 그 한 사람은 되겠다라는 그것이 어, 교회를 여기까지 끌고 온 것이고요. 근데 저는 이것이 참 빛으로 살아가는 중요한 모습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선행 자체를 세상을 밝히는 교회다움의 본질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 착한 일을 많이 해야 되겠네. 근데 선행 자체가 세상을 밝히는 교회다움의 본질은 아닙니다. 그 선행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빛의 본질입니다. 이 얘기를 듣고 야, 우리 교회가 왜 이렇게 뭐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냐고, 그게 교회다움의 본질이 아니고 그 선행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 선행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증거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십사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십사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선행을 통하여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선행을 통하여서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게 빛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어, 사명으로 또 저와 여러분이 한결같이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나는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교회는 어떤 존재인가? 단 한 사람도 뇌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는 것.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아십니까? 제가 toddler 클럽 자꾸 얘기해서 죄송해요. 뭐 목회자가 경험하는 바운더리 안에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조금 죄송합니다. 제가 toddler 클럽을 하면 한 여덟 명, 아홉 명 정도의 외국, 영국 분들이 와서 같이 봉사를 하십니다. volunteer로 봉사를 하십니다. 어, 그 중에는 교회를 다니는 분도 있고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교, 교, 교회를 다니지만은 성공회를 다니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은 저를 그냥 미스터 킴이라고 부르고 어떤 분은 Pastor 킴이라고 부르는데 어떤 분은 저를 파더라고 부릅니다. 파더라고 부릅니다. 저는 교회, 개신교회 목회자였기 때문에 단 한 번도 저를 파더라고 불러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개신교는 그렇게 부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오투센터 최고 매니저는 레베, Reverend 맞나요? 라고 부릅니다. 호칭이 다양합니다. 저는 집에 가면은 아무개로 불리고요. 근데 그 사람이 저를 파더라고 부르는데, 근데 그 호칭이 듣는 순간 제가 내가 이 사람한테만큼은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나 정말 아버지로서 이렇게 행동해야 되겠다. 이게 호칭이 참 중요하더라고요. 사람이 나를 어떻게 불러주느냐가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내 스스로가 달라지더라고요. 예수님이 여러분 뭐라고 부르시죠? 예수님이 여러분 뭐라고 부르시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야. 이게 나의 정체성입니다. 이게 나의 정체성입니다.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알아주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맞아. 어, 내가, 내가 세상 때문에 덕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 때문에 세상이 덕을 보는 거야. 그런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